아니 얘들아 얘들아 내가 진짜 엄청난 맵을 발견했어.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도 안 되게 크고 엄청나게 넓고 말도 안 되게 고퀄리티야.
말도 안, 말도 안 된다고.
아니 말이 된다고. 이 맵 너 보잖아? 그냥 바로 눈 뒤집어져가지고 호로로로로로 될지도 모름. 거의 그냥 거의 약간 이세카이, 현대식 사이버펑크 이세카이야.
형, 그럼 진짜 말이 돼요?
손은 아니야. 말 약간 이 멘트는 좀 아니었나?
형, 진짜 그게 말이 돼요?
말 된다니까?
이
엄청난 곳으로 너네들을 안내해줄게. 여기는 진짜 아니 이 엄청난 맵은 또 뭐 어디야? 아니 야 일큐야, 여기 맵에 뭐 근데 신기한 게 있어. 이렇게 맵이 넓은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뭐야 뭐야 뭐야.
네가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먹은 거 아니야?
멸망한 지구 아주 우마이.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내 헤드리스 머리처럼 없어졌는걸요?
아 여기 한번 쭉 둘러보자. 맵이 좀 이상하네. 왜 이렇게 커? 완전 신기해. 뭔 소리야 이것도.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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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들은 무서워. 가까이 마. 가까이 마. 조금만 뒤로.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한대 톡.
나는 좀비 대장 러너다. 너네들은 대체 누구냐?
어 저희들은
아 형, 제가 말할게요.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형, 저도 말할게요. 강태풍 채널 섹시 담당 일큐입니다.
제발.
강태풍 채널 헤드리스 담당 석탄입니다.
아, 다 시끄럽고 너네는 왜 우리 동네에 왔냐?
그냥 잠깐 어쩌다 보니까 이곳에 텔레포트가 됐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알바노?
어? 너네는 예의가 없구나. 이제부터 우리는 너희들을 사냥을 하겠다.
아니 뭐지 이 당황스러운 상황은?
안녕, 난 럭키블럭의 요정 라원이야.
아니 넌 또 갑자기 어디서 이렇게 또 등장을 한 거야? 뭐야 너 뭐냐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너희가 좀비 무리와 시비가 붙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어.
아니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또 뭐야 너 뭐야?
언제나 너네 바보 사인방을 좀비 무리로부터 도와줄게.
아니 이렇게 우리 보고 바보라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강태풍 패밀리 지능 담당 나를 바보라고 하다니.
솔직히 일큐는 바보 맞는데 나 대학 너 지금 내가 당장 한나 스킬로 죽일 수도 있어. 날 바보라고 말한 거 취소해.
난, 난, 난 취소할 수 없어. 나 럭키블럭의 요정은 게임 중간중간 럭키블럭을 떨어뜨려줄게. 그럼 안녕.
뭐야 지 할 말만 하고 간다야 쟤네.
뭐야 뭐야 뭐야.
아, 다 시끄럽고 우리들은 이제 너희들을 참교육할 것이다. 피아이피 좀비들이여 편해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가 얘들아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 주인공.
뭐야 뭐야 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Hello.
어, 저기도 있어.
도망가.
잠깐만. 야, 일로 가면 안 되겠다. 일로 가면 안 돼.
뭔가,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사고야, 사고.
오,
사고야, 사고, 사고, 사고.
Five minutes later.
야, 일단은 우리 조금 시, 숨어 있... 어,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거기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오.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여기 숨어. 갖고 있는 아이템부터 정리를 해야 되거든. 그래, 여기 같이 숨자. 오, 이렇게 여기 숨으면. 자, 먼저 석궁을 들고 있어. 그리고 화살이 구구구구구구구구가 있음. 자, 일 큐는 너는 어떻게 돼?
저는 이거, 이거 뭐라고 불러요? 토마호크에다가 grappling hook이 있거든요.
토마호크? 토마호크가 뭐야?
모르겠어요.
토마호크는 먹는 거잖아, 이 바보야. 너 체력 몇이야? 너 이거 있으면 보니까 체력도 높아 보이는데.
저 체력이 이천.
에? 어? 나는 천인데?
저 천인데요?
저도 천인데요?
아니, 왜 니만 체력이 이천이야?
바로 그냥 주인공.
너가 좀비 나타나면 몸빵 역할로 하면 되겠다.
근데 한 대 물리면 감염되지 않아요?
죽어야 감염이지. 한 대 정도는 야, 감염 안 되지.
저는 wizard staff 가지고 있어요.
오, 너가 그러면 우리 파티에서 마법사 역할을 하면 되겠네. 이 세계의 용사 느낌인데?
그쵸?
그 악두는?
뭐야 이건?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머리가 여기 벽에 일론 머스크 머리 벽에 꺼 있는 거. <laughs>
형, 제 손에 있는 거 보이시죠?
오, 이거 전설의 이 세계에서 오줌 노상방뇨 칼 아니야.
바로 그냥 일론 머스크 얼굴로
뭐지?
씨.
안녕하세요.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감춰! 자, 우리 용사들이 엄청난 아이템들을 지금 갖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좀비 떼들을 다 물리치자. 근데 좀비 떼한테 죽으면 우리도 좀비로 변하니까 진짜 조심해야 된다. 알았지? 시프트 P로 한번 좀비들의 위치를 한번 봐볼게. 운영자의 권한! 오! 저거 얘네들은 뭐해? 세 명이서 서로 칼 휘두르고 있고, 여기 위에선 또 어떤 좀비는 춤추고 있고, 강태풍 옷 입은 좀비는 손에 손잡고를 노래 부르고 있어. 손에 손잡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손잡을 사람이 한 명도 없이 지 혼자서 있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니, 여기서 독서를 하고 있는 좀비도 있고, 건물 가장 위에 있는 좀비는 목이 돌아가고 있고, 안테나에 혀가 붙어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
뭐지?
아, 안테나를 왜 핥고 있는 거야 얘는.
A little later.
이 좀비들을 싹 다 우리가 잡아보자. 뭐야, 벌써 여기 한 명 있다. 잡아, 잡아, 잡아.
뭐야 뭐야 뭐야.
저 도망가, 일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잡아.
어, 어, 쫓, 쫓아온다, 쫓아온다.
뭐야!
오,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뭐야!
빨리 빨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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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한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일로 와, 여기.
네, 안 죽어요.
아, 맞아가 맞아가. 우리 맞서 싸워, 맞서
맞아가.
오!
싸워.
맞서 싸워.
아,
피가 얼마 없나봐. 한나, 한나 스킬이 떴어. 내가 추적할게. 거기 좀비 너무 많은데?
야, 빼 빼 빼 빼 빼.
좀비가 너무 많아요!
후퇴 후퇴 후퇴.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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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이거 못 잡아.
형 어디 갔어요? 형, 형 어디 갔어요?
이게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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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 어디야?
형 어디 갔어요?
잠깐만, 여기 티와이피 좀비부터. 여기 티와이피 좀비 잡아, 티와이피 좀비. 야, 우리 오줌 발사 악돈 어디 갔어?
아니 형 지금 제 뒤에 좀비가 다섯 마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얘들아, 도망가. Grappling hook으로 도망가.
어디로요?
나, 나 따라, 날 따라, 날 따라. 여기 일단 위로 올라와, 위로, 위로, 위로. 여기 계단. 계단 올라와. 아, 여기 계단에도 좀비 있어. 잠깐만. <laughs> 얘들아, 이거 우리 따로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벌써 지금 흩어졌어, 우리.
석탄아, 우리라도 살아남자.
우리라도 살아남는 거야.
얘들아, 날 버리지 마.
잠깐, 얘들아, 너네들 어디야? 나 지금 너네들 못 찾겠어. <laughs> 나 지금 어디냐면, 어, 나 석탄이 탔다. 석탄 일로 내려. 석탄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와.
어, 어디 있어요, 형? 형이 안 보여요. 어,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바로, 바로, 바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일단 모여서 지금 악두를 찾아야 되거든.
호이.
어, 형 살려주세요. 어, 여기 좀비 사이에 껴있어.
악두를 일단 구출을 해야 되거든.
내가 간다!
예, 번개로 교란작전!
나도 간다! 석궁!
반란, 반란, 반란.
내가, 내가 석궁 계속 쏠 테니까 악두야 빨리 도망쳐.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 얘들아, 나 이젠 내가 혼자 떨어졌거든? 다들 어디야? 나 너 구하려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
Who are you?
얘들아, 일단 우리 가장 높은 건물에서 모이자. 여기 중앙에 가장 높은 건물 있어. 여기서 모두 모이는 거야. 어? 여기 누가 있는데? 럭키블럭의 요정 라온이다.
안녕, 나 럭키블럭 요정 라온이야. 나는 엔피씨야.
엔피씨가 무슨 뜻이에요?
나도 몰라.
어? 나도 몰라는 반말이고!
반말, 반말, 반말. 어, 어?
우리한테 럭키블럭을 주려는 럭키블럭의 요정 라온을 죽여버렸어, 우리가.
내가 엔피씨를 죽였다니. 아, 나 실패작이야. 형, 저 실패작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아, 가지마!
난 좀비랑 싸우다가 장렬히 전사하겠어.
여기 못생긴 좀비부터 먼저 잡자.
아, 한 명 컷! 나 죽지 않는다!
악두가 지금 어그로를 끌고 있어. 석탄아, 지금 빨리 마법의 기술을 써!
예. 아, 번개, 번개!
번개를 받아라! Stupid 좀비! Stupid 좀비! 여기 완전 꿀자리인데? 여기 얘네들 바보여서 못 올라오잖아. 올라왔다! 도망가! <laughs> 밥캣 괴물이 올라왔어!
어!
도망가!
니게룽!
니게로! 여기 여기 빨리 지하로 내려와. 어, 너네들 다 지금 나 놓쳤어?
형, 구하러 오실 거죠?
여기 사이버펑크로 가자, 얘들아. 사이버펑크 여기 내가 핑 찍은데 저기는 좀비들이 못 오는 곳이야. 자, 저기 보니까 라온이도 있네.
그죠.
럭블 요정이도 있다. 얼른 가자, 절로. 슥.
Dangerously.
오,
안녕, 나 럭키블럭 요정 라온이야.
풍선 혹시 많으세요?
어, 좀 많아.
내놔. 내놔, 지금.
내놔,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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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내가, 내가 풍선을 좀 나눠줄게.
어, 빨리 줘!
빨리!
뭔 말할 때 그랬어야지.
오, 맛있다. 내꺼, 내꺼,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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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어,
그럼 난 가볼게. 안녕.
야, 여기.
뭐야 이건?
아니, 여기 좀비가 있어. 잡아, 잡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우리의 비밀 기지를 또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쫓아, 쫓아내, 얼른 쫓아내. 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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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쫓아내.
어.
야, 우리 비밀기지가 노출됐어 지금. 좀비들이 다 오고 있어.
아니, 형 이름. 아, 형, 형 이름 이제 비밀기지가 아니잖아요.
그럼 공개기지인가?
아.
아.
야, 공기기.
<laughs>
어.
일단 도망가자.
풍선을 써버리기.
내가 최대한 떨어뜨려 볼게. 옆에서 떨어뜨리는 게 핵심이야. 어, 여기 누가 한 명 꼈어! 꼈어! 누가 한 명 꼈어! 꼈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 꼈어!
좀비야, 내가 빼줄게.
저기 낀 좀비부터 잡자. 여기 껴있는 좀비부터 잡는 거야. 오, 잠깐만, 야, 가까운다. 일로 가까운다.
어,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얘 뭐야.
어, 나 보고 올려서 죽겠다. 살려줘, 제발.
Much, much, much later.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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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얘 잡, 잡, 잡아.
Do you want tag?
어? 어, 나이스! 드디어 잡았어!
오.
이 좀비 터져라! 얘는 뉴비 좀비잖아. 뉴비 좀비 잡아. 뉴비 천국이 좀비가 되니까 너무 못생겼는데? 원래도 못생겼지만.
<laughs>
<laughs> 한나
죽어라.
오.
스킬!
죽어.
Double kill.
나이스. 야, 우리 이제 좀 센 거 같은데? 진정한 학살의 시간을 보여주자, 얘들아.
형 잠시만.
어. 왜, 왜, 왜?
형, 형 저기, 형 저기 뭐가 날라다니는데요?
Hello guys, welcome to my Minecraft.
요정이 있잖아.
아, 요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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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
럭블 요정씨, 여기서 또 뭐 하세요?
너네가 좀비 잡는 거 구경하고 있었어.
아, 럭블 줘, 럭블.
럭블 내놔, 럭블. 아, 죽이지 마, 죽이면, 죽이면, 죽이면 럭블 안 떨어져.
럭블 럭블.
죽이면 안 돼. 얘들아, 죽이면 안 돼. 럭블 주세요, 럭블. 어디 갔어? 또 죽었어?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럭블 내놔.
음, 너네가 지금 좀비를 세 마리 정도 잡았으니 좀 많이 줄게.
럭블.
오! 오!
어, 이 블록, 아이, 블록 보호 뭐야?
오.
블록.
뭐야?
물론 뭐 뭐야?
뭐야?
뭐야? 가자!
오!
아니, 뭐 하면은 내 인벤에 하나도 안 들어와. <laughs>
<laughs> 넌 하나도 못 먹음?
내가, 내가 다 먹었다.
나 겁나 많이 먹음.
내가 겁나 많이 먹었다.
공정성을 위해 좀비들에게도 다이아칼을 줄 거야.
좀비한테 다이아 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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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니게로.
니게로! 니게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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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로 지하로, 지하로. 자, 얘들아, 우리 전략을 다시 짜야 돼.
형, 진정한 남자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잡을 수 있다. 좀비 어딨냐, 들어와라. 야, 그거 쌀, 쌀국수 뚝배기 좀비 들어와라. 이 쌀국수 뚝배기 좀비 일로 와라. 나와 싸우자.
어, 뭐야? 이게 쌀국수 뚝배기잖아!
안개 은신술?
안개 은신술이라니. 나는 스피드 파이 먹고 빠르게 걷기술!
아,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아, 나는 럭블에서 아무것도 못 먹었지만 그냥 루벤딜.
나는 멀리서 그냥 화살만 찔끔찔끔 쏘는 그런 엄청난 야비한 스킬술.
안개 은신술?
아, 오줌 발사. 아, 노상방뇨.
어.
어? 극단적 선택을 했어!
어.
아이고 세상에. 좀비 한 명 그래도 떨어뜨려 잡았다. 오, 야, 여기 숨어있으면 절대 안 걸리겠는데? 우리 여기 숨어있다가 좀비 등장하면 한 번에 나가서 잡자.
절대 못 찾죠.
The next day.
뭐야?
야, 저기 저기 누가 한 명 온다. 야, 저쪽에서 누가 한 명 온다.
어.
오! 팝캣 좀비야. 하나, 둘, 셋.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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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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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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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공격 지금이야!
공격! 총공격이다.
아.
아, 다이아 다 죽었어.
아!
어, 뭐야, 이렇게 엄, 엄, 엄청 세, 엄청 세.
악도 죽었잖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한타 스킬로 마무리.
아, 아니, <laughs> 춤추는 거.
야, 춤추는 거.
오, 잠깐만, 야, 이제 악두가 좀비가 됐어.
어!
도망가, 도망가.
야, 죽어라!
어, 어, 어.
안돼, 안돼, 도망가.
죽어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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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아, 아프다, 아프다.
오, 잠깐만, 야, 이렇게 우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너무, 너무 쫓아가다가 일론 머스크 좀비한테 죽을 수 있어. 좀 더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좀비를 찾아보자. 분명히 이 안에 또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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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좀비 하나 있는데? 석탄아, 저기다가 너가 몰래 라이트닝 그걸 써줘.
오. 아, 번개, 번개.
자, 이렇게 갈 준비해.
네.
저 좀비는 바보여서 맞고도 가만히 서 있네. 오, 떨어뜨릴 수 있겠는데? 떨어뜨릴 수 있겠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나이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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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저런 멍청한 좀비.
Later.
야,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우, 잠깐만. 어우, 급해라.
야, 석탄아.
어.
야, 근데 태풍이 마음에 안 들어, 나 요즘에.
솔직히 나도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로벅스를 안 뿌려.
그니까! 배신을 해야겠다, 이건.
배신하자.
우리 그냥 가자!
가자. 혼자 있으라고 해.
도망가!
도망가.
Tomorrow.
너네들 어디 갔어? 얘네 통화방도 나갔잖아. 나 그럼 혼자 남겨진 거야? 잠깐만, 얘네도 어디 간 거야? 얘네들도 똥 싸러 간 건가? 어디 갔지? 잠깐, 여기 채팅창에 올라왔네. 강태풍, 넌 우리의 동료가 아니다. 에? 얘 갑자기 또 뭐라는 거야? 강태풍, 너는 우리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니, 내가 무슨 모욕감을 줬다는 거야, 쟤는? 님, 제가 뭘 했길래 그러는 거죠? 얘들아, 너네들 어디야? 왜 대답을 하니 채팅창에? 좀비 대장 일론 머스크 좀비다. 걸릴 것 같은데 내 위치가. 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피를 깎아놔야 돼. 어, 잠깐만, 야, 얘네들 뭐야? 어!
아, 일론 머스크 좀비!
어! 어, 뭐야?
아, 일론 머스크 좀비!
어! 어! 잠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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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아, 일론 머스크 좀비!
잠깐만!
아, 일론 머스크!
살려줘!
아, 일론 머스크 사용하기!
살려줘! 살려줘! 아, 제발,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아, 일론 머스크!
제발 살려줘! 얘들아! 얘, 자, 잠깐만!
붐!
내 동료들 어디 간 거야? <laughs> 잠깐만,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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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일로 숨자, 숨자. 아니, 숨는데도 다 따라오네? 아니, 내 머리 위에 있고. 어, 잠깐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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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좀 그만 쫓아와. 일론 머스크 좀비님, 왜 저만 쫓아오세요?
아, 일론 머스크 좀비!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 석탄이랑 악두 얘네들 잡으세요! 얘네 잡으시라고요!
아, 여기로 오세요! 일론 머스크 좀비!
왜 쟤네들 안 잡고 나만 잡으세요?
짜증 나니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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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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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여기, 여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호, 잠깐만, 제발. 일론 머스크 좀비가 제일 무서워. 지금 땅이 박살나고 있어가지고 여기 잘못하면 떨어진단 말이야. 잘 피해서 도망가야 돼.
내가 죽였다!
Meanwhile.
나는 친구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결국 좀비 떼들에게 죽어버렸다. 이 불쌍한 내 인생, 과연 누가 나를 다시 구제해줄 수 있을까? 다시 태어난다면 난 진짜 복수만을 위해서 살고 싶은데 정말 슬픈 내 인생. 내가 그렇게 일큐와 석탄이에게 잘못을 했던 것일까?
안녕, 나 럭키블록의 요정 라온이야. 너의 복수심을 듣고 찾아왔어.
온 화면이 검은데 제가 있는 곳이 어디죠?
여기는 저승이야.
아, 그래서 모든 화면이 검은 거군요. 그 럭키블럭 요정 라온님, 저를 좀비로 다시 한 번만 태어나게 해준다면 제 인생 일큐와 석탄이의 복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알겠어. 그럼 내가 너를 다시 소환시켜줄게. 얍!
오, 뭐야 뭐야! 좀비로 태어났잖아.
어이, 좀비 브라더, 반갑다고.
너도 좀비구나. 난 앞으로 복수만을 위해 살 거야.
브라더, 그런 마음 좋아.
어딨어? 일큐 석탄이를 잡으러 가자. 지금부터 좀비의 시대가 다시 돌아온다. 이 스피릿의 시대? 그거는 끝났어. 좀비의 시대다!
아, 시대.
도마. 아니, 럭블 요정님, 이렇게 밑에 내려가 있는 놈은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잡아야 되나요?
야, 태풍 좀비, 내가 널 그렇게 약하게 키웠냐?
어? 이거군요. 럭블 요정님, 근데 저, 저것들이, 아니 내가 캔 건데 쟤네들이 먹고 있어요. 지금 제가 좀비가 되어서도 저를 능욕하고 있어요.
태풍 좀비, 너에게는 숨겨진 힘이 있어.
아니, 저에게 숨겨진 힘이 있다고요? 아니, 저는 그런 거 모르는데.
너에게는 C 시스템의 마왕의 힘이 있단다.
아니, 그게 뭐예요? C 시스템의 마왕?
스스로 한번 잘 찾아봐. 나는 너에게 충분히 힌트를 줬어. 그럼 안녕.
잠깐만요. 어디 가는 거야?
Five hours later.
악두 좀비, 혹시 C 시스템의 마왕이라고 들어는 봤나?
아, C 시스템의 망이라는 전생에 깡태풍이라는 인물이 썼던 전설의 이미지.
그 힘 나도 개방할 수 있을까?
아, 개방 쌉 가능.
어떻게 개방을 하는 거지? C 시스템의 마왕은 음성 인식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 한번 C 시스템의 댄스를 쳐볼게. C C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번 한번 채팅을 쳐보는 게 어때?
마법의 주문을 한번 채팅으로 쳐볼까? C 시스템.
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좀 생각을 하세요, 제발. 제발.
C 시스템은 영어란다. <laughs>
C 시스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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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면 설마 C 띄었다가 시스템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 이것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네 앞에 짝대기를 하나 붙여봐라.
맞아. 항상 마법을 쓰기 전에는 명령어 기본 단위인 슬래시를 붙여야 됐어. C 시스템.
오케이.
그럼 설마 이곳에 소환 마법을 한번 써볼까? I, Rage, Blade, 무한개.
오! C 시스템의 마법을 내가 드디어 쓰고야 말았어! 나는 이제 C 시스템의 마왕이 힘이 온전히 전달이 된 거야. 악두, 브라더, 고맙다. 난 이제 C 시스템의 힘을 깨달아 버렸어.
브라더, 세지는 거야.
이제 나는 복수를 할 수 있겠어.
브라더.
복수의 시간이다!
조사병단 에 신의 힘.
신의 힘 따위는 C 시스템의 힘 앞에서는 무용지물이다. 일로 와.
武器を持った奴が相手なら覇王翔吼拳を使えない。
요야, 이때다. 보스피드 평타.
아, 잠깐만! <laughs>
<laughs>
나는 두 번째 복수도 실패했다. C 시스템 마왕의 능력을 깨닫자마자 다시 죽어버린 나는 진짜 이번에 다시 태어나면 내 인생 모든 걸 바쳐서 복수에만 할 수 자신 있는데.
안녕, 난 럭키블럭의 요정 라온이야. 너의 분노가 느껴져서 왔어. 근데 너 또 죽었구나? 훅.
<laughs> 요정님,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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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환생시켜주면요, 뭐든지 다 바치겠습니다.
정말 모든 걸 바칠 수 있겠어? 그게 설령 너의 로벅스일지라도?
네, 진짜 제 가진 모든 로벅스를 다 바치겠습니다. 제발 제발 저 복수할 수 있게 한 번만 더 태어나게 해주세요. 저를 배신한 사람들 너무 미, 미워요 진짜. 제발 한 번만 더 살려주세요.
알았어, 내가 환생시켜줄게. 얍!
우와! 진짜 마지막으로 다시 소환됐다. 이제는 진짜 복수를 해야겠어. C 시스템의 힘도 깨달았으니 fireball 천 개, 풍선 겁나 많은 개수, 에메랄드, 다오 무한개. 난 정말 이제 복수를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어. 너네들 어딨냐? 어딨어? 어딨냐고! 어딨어! 브라더, 쟤네들을 잡으러 가자.
두 번째 환생이구나.
두 번째 환승을 했다. 얘네들 저기 있구만.
아, 아, 절단!
뭐지? 지금 나를 껴서 죽이려 했어.
아, 브라더, 저 친구들은 아직 강하다고.
아까 또.
우리 좀비 떼들, 우리 우리 동료 좀비 어딨어? 우리 동료 좀비들 저기서 뭐해?
아, 브라더, 저 친구는 멍청하다.
얘네들 지금 바보가 됐어. 하도 많이 맞다 보니 결국 바보가 돼가지고 벽에다가 머리를 박고 있는 신세가 됐어. 불쌍한 우리 동료들. <laughs> 우리 동료들 불쌍해서 어떡해. 브라더, 우리가 어떻게든 복수를 해야 돼.
브라더, 가자, 가자.
아, 강태풍, 아, 아, 외계 문물!
어! 어, 잠깐만. 어!
아, 외계 문물!
제발, 제발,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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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그것.
예, 예, 예.
아, 제발, 제발, 안 돼, 제발, 제발, 진짜. 날 제발, 날 제발 죽이지 말아줘. 날 제발 떨어뜨려. 안 돼!
죽어라!
풍선 쓰면 됐지롱. 어, 풍선 썼는데, 어. 나는 또다시 환생에 실패하고 죽고 말았다. 럭키블럭 요정님? 럭키블럭 요정님? 왜 대답이 없어요?
응?
럭키블럭 요정님?
안녕, 난 럭키블럭의 요정 라온이야. 또 죽었구나. 너 진짜 추하다. 그냥 평생 그렇게 죽어있어.
안 돼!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 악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대신 복수를 해보겠습니다.
오, 악두야, 우리 그래도 영혼이 연결되어 있구나. 악두야, 너가 대신 복수를 해줘.
아, 복수 머신. 아, 이렇게 어딨어?
안녕히 가세요.
아, 석탄이. 아, 석탄이.
석탄이부터 잡아. 석탄이 얘가 제일 나쁜 애야. 그래, 그래, 그래. 잘해, 잘해, 잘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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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너 어떻게 우리 형을 배신할 수 있어?
어, 우리 좀비들이 제일 의리가 좋네. 의리 아주 그냥 의리 좀비야, 의리 좀비.
석탄아, 석탄아! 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긴급 탈출! 석탄 이걸 타!
안돼, 안돼!
야, 빨리, 빨리, 빨리!
저거, 저거.
어, 긴급 탈출!
좀 그거를 꺼낼 때가 온 것 같아.
잠깐만. 지금 긴급 탈출한다. 어?
나 지금 일큐한테 배신당한 거야?
아, 일큐!
오!
그래서, 어! 아, 또 내려와라. 거인 대 거인으로 싸우자.
오.
고대 해지기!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그 아이템.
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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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와, 복수 절반 성공. 이제 나머지 절반을!
뭐야 이건?
드디어 복수했다!
형, 이게 바로 제 바로 변기.
어디 뭐가 더 변기야? 악두 변기를 타고 돌아다니고 있어. 복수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 과학자 일론 머스크는 복수의 제, 제왕이다. 나 일론, 일론 머스크는 과학의 킹이다.
여러분, 친구를 배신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 위그.